의원님, 방, 방 폭파라고 그렇게 이제 텔레그램에 이제 그렇게 쓰신 걸로 되는데, 그거는 기억이 나십니까?
아, 본회의 때. 예, 예.
그것, 네네.
저는 아마 뭐 여러분들도 자- 잘 아시겠지만은 또 친한 이렇게 언론인하고 있으면서도 뭐 이야기가 끝나고 나면은 방 다 깨고 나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거의 모든 제보, 여러분 저한테 제보 많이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모든 제보 저는 다 지우고 이번 것만 지금 뭐 저쪽의 주장에 의하면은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정확하게 이해는 못하고 있고 방 자체에 대해서는 거의 다 삭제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방을 만약에 나중에 이거 방 정리하고 나가자라고 이야기하면 그거 다 위법해서 나가는 겁니까?
그러면 그 방이 그 텔레그램 방에서 그 미래통합당 관계자와 대- 대화와 그 자료를 넘기는 그 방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고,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방을 폭파해 그런 의미인 건가요?
아니요. 그때 당시에는 어느 방이든지 제가 제보를 받은 방과 전달하는 방은 그 일이 끝나고 나면 다 삭제를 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게 그 텔레그램 방인 건 맞습니까?
그건 저는 제가 모르죠. 그걸
텔레그램을 그러면 사용한지는 기억을 안 나십니까? 텔레그램 자체를. 그, 그 통, 통지로.
저는 텔레그램 사용합니다.
그, 그, 네네네.
근데 그게 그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걸 기억을 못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 텔레그램인지도 기억이 안 나시는 건가요? 그것이 그렇게 전달해줬다는 그, 그 자료를 오는 대로 전달해줬다는 그, 그 매, 매체가 텔레그램인지를 기억을 못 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게 기억이 나면, 그게 도구가 기억이 나면 내용도 기억이 나겠죠.
네. 그리고 손준성 검사하고 문자를 주고받은 것은 이렇게 전화, 문자, 메시지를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런 에스엔에스, 텔레그램이라든지 카톡이나 이런 것까지 말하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그걸 제가 왜 기억을 하냐면 그 당, 우리 당 안에서, 아니 우리 당 아니란다.
네.
그때 그 검찰 안에서 뭐 인사가 일어났는데 그때 총장 주변에 뭐 총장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다 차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뭐 힘내라 뭐 이런 취지로 보낸 걸로 기억합니다.
전화 통화는 손준성 검사랑 한 적은 없습니까?
저는 전화 자주 안 합니다. 그, 그리고 송검사하고 이렇게 서로 전화를 해서 서로 이렇게 이야기할 만한 내용은 아니고요.
네.
그거는 아마 뭐 통화 내역을 확인해 보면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했더라도 한두 통 정도일 것이고 정확한 건 음, 그렇게 통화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에요.
그럼 의원님, 의원님 핸드폰에 손준성 검사는 뭐라고 저장돼 있나요?
그게 지, 지, 지금 제가 그래서 어제가 그젠가 한겨레 신문에서 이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 전화번호에는 지금 그 입력이 안 돼 있습니다. 그 뭐 특히 이제 검찰 쪽 사람들 전화번호는 거의 다 어, 입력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고 있고요. 그거는 어, 어떻게 그 당시에 전달, 그 저장됐는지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
혹시 그, 그 뉴스버스 측에 정정 기사 내용을 정정해달라고 요청했다고 의원님 말씀하셨던데, 예, 뉴스버스 측에.
뉴스버스예요? 뉴스버스는 제가 그 두 번 그 통화를 하고 난 뒤에 그쪽하고는 일체 연결한 적이 없습니다. 어, 한겨레 신문사 쪽에서 기사 중에 그걸 하나를 보고 왜 그 오락가락 해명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내가 분명히 일 차, 어, 그 일 차 입장문에서도 이 건은 이, 어, 뭐 이 건에 대해서는 확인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내, 이야기를 해놨는데 왜 그 부분은 빼놓고 보도를 해서 사실상 왜곡 보도했느냐, 그 부분 넣어달라라고 이야기한 사실은 있습니다. 그거 이외에 아직까지 제, 뭐, 제가 뭐 기사와 관련해서, 아, 한 건 더 있네요. 그 노컷뉴스 기사 관련해 가지고는 어, 그쪽 분 기자분한테 전화해서 이거 오본데 왜 이렇게 하시냐라고 해서 지금 와서 또 말, 기사를 또 바꾸면은 김웅 또 오락가락한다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이건 그냥 가시죠라고 해서 강력하게 항의한 것은 있습니다. 그 정도고 뉴스버스하고는 지금 뭐 연결된 부분은 없습니다.
그럼 혹시 뭐 중계를 요청하거나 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의원님, 그
아니, 진상이 밝혀져야죠. 진상이 밝혀지고 난 다음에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이 중에 뭐 기사들 중에 이제 뭐 자잘하게 이제 뭐 낚시 제목 같은 거 다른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의원님 인터뷰에서 유승 제보자가 유승민, 윤석열 모두 잡으려고 하는 거다라는 취지의 말씀하셨는데 특정 캠프를 생각하시고 말씀하신 건지요?
그 부분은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보자가 밝혀지면은 어, 저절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의원님께서 그동안에 뭐 누구한테 정면 제보가 잘 안 난다라고 하셨는데 어제 갑자기 제보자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제 갑자기 그렇게 말씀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그 자료가 나오고 난 다음에 기사가 그게 나온 다음에, 그러니까 어젠가 그젠가 그게 나왔잖아요. 그 뉴스버스에서 그걸 보고 이제 저도 추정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전에는 사실 제가 어떻게 압니까?
그 의원님 질문이 진짜 길어지긴 했는데 시간이 이런 일 아까 전에 하셨던 말씀 중에 좀 이해가 덜 되는 게 있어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성과 다른 이니셜을 사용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좀 어떤 내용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게요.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제보자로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정, 정해져 있, 어, 지금은 나와 있지만은 혹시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 뭐 지목했던 사람이 한 저한테 항의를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저 아는 사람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이니셜을 일부러 좀 다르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그 당 측에, 당, 당 지도부 측에 전달했다고 하셨잖아요. 누구누구가 의심, 그 의원님께서 자료를 전달한 사람으로. 그게 혹시 여러 명인가요? 아니면 한 명인가요?
당 지도부가 예를 들면
그러니까 당 지도부 측에 그거를 그 내용을 제보받은 내용을 전달했다고 고발.
음, 아니요, 함부로 한 같은 건 없어요.
의원님 아까 이제 저 미래통합당에다가 자료를 이렇게 그 오는 받은 족족에 넘기셨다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텔레그램인지는 기억은 안 난다고 하신 게 이제 그게 이제 텔레그램 외에 카톡일 수도 있고 또 이메일일 수도 있고 무슨 뭐 문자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뭐 그 다른 뭐 또 게 있어서 그런 건지 그건 그 중에 하나인 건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지금 이걸 제가 받아서 전달했다라는 사실 자체가 기억이 안 나는 거고, 근데 이제 지금 저쪽에서 주장하고 있는 것들은 텔레그램으로 해서 이렇게 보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네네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제가 그때부터 어, 텔레그램인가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제 기억이 바뀌는 거죠. 근데 그걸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넘긴 게 어떤 그래도 넘기려면 또 어떤 그 매체를 통해서 넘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매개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텔레그램 아니면 뭐 카톡일 수도 있고 이메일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 하나로 넘긴 거는 맞, 맞는 건가요? 그러면 그런 방식으로 파일을 바로
뉴스버스 기사에 의하면 그쪽에서는 텔레그램으로 넘겼다라고 저쪽은 주장을 하고 있고요.
네네.
저는 이 자료를 넘겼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기억이 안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매체를 이용해서 이용해 남겼느냐라는 것을 물어보시는 것은 이게 전제관계에 대해서 지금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지만 그걸 지금 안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이제 파일들도 받은 받은 족족 이제 그 미래통합당 그렇죠.
다른 건, 다른 건 어떻게 보냈냐?
다른 거는 어떻게 보냈는지를 설명을 해, 해달라는 말씀입니다. 네.
어, 다른 건 거의 그, 저기, 저, 그런 채팅 앱으로 보냈을 겁니다.
채팅에 보면 카톡으로 보내신 건.
카톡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보내달라는 쪽으로 해서 보냈겠죠.
그러니까 그게 텔레그램일 수도 있고 카톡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겁니까? 뭐 이메, 이, 이메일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까?
의원님, 뭐, 이게 의원님께서 매개체가 됐다는 것을 확신을 못 하시는 것이 이 건에 대해서는 아니더라도 손 검사님한테 평상시에 어떤 제보 같은 게 들어왔고 그걸 당에 조금 전달하신 사실은 조금 있으신 건가요?
아니요, 그건, 그것도 기억은 없어요. 송검사하고 저하고 예를 들어서 그렇게 뭐 무슨 평소에도 이렇게 자료를 주고받을 만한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그,
저기 일단은 <laughs> 본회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질문 받고 가겠습니다.
그 대검 민원실에 고발장 내라고 했다는 기사 기억 안 난다고 하셨는데 평소에도 이제 고발장이 오면 그런 식으로 민원 상담을 해주시나요? 어디에 낼지?
물어보면 이야기 해주겠죠?
중앙지검에 낼지 대검 민원실에 낼지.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한테 제보를 하거나 민원을 넣는 사람들의 요구사항은 전달을 합니다.
그거 그런 상황인데 이 건에 대해서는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의원님 마지막으로 하나 저, 그 검찰에서 제보를 받은 경우도 있었나요? 근데 이제 제보를 받은 거를 이제 넘겨주셨다고 했는데 검찰에서 받아서 넘기신 것도 있습니까?
제보를 어느 선까지 이제 반은 보느냐 부분일 텐데, 뭐 예를 들면 그때 당시에 뭐 어, 어떤 그 권력형 비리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소문이 있다.
네. 네네.
어, 뭐 이런 이야기들은 저한테 이야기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 것도 같이 이제 다 저 미래통합당에 넘겼습니까?
어, 그런 것도 그런 소문을 들었다라고 전달을 했죠. 예.
저 그러면
그 제보자의 의뢰를 전달하시는 거라면 그쪽에서 만약에 대검에 해달라라고 했으면 그건 그대로 전달을 하신 거겠네요.
그건 모르죠. 그거는 추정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사실이라면.
그거는 추정이고, 예를 들면은 그건 일반적인 이야기인데 이걸 구체적인 이 사안에 대해서 그때도 그랬을 거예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거는 어, 일반적인 추정 범위를 벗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원님의 말을 보태지는 않는다는 거잖아요. 제보를 할 때, 제보를 전달할 때. 말을 보태기도 하신 적이 있으세요?
못하고 그러진 않죠. 그럴 만한 내용들은 거의 없고 그냥 거의 저는 기계적으로 전달을 하는 그런 편입니다.
저,
혹시 혹시 바꾸셨다는 핸드폰은 전부 폐기를 하신 건가요? 자체적으로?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뭐, 뭐 정치인 되면 다 아시잖아요. 기본적으로 워낙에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계속 휴대폰을 바꾸고 있고, 그거는 뭐 그 정치부 기자들이라면 그 더 잘 아시잖아요. 예.
저 결론적으로 사월 삼 일 고발장이랑 사월 팔 일 고발장에 대해서 다 기억이 안 나신다는 말씀 맞는?
그렇죠. 아, 그거는 계속 예, 그렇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의원님, 아니 검찰에서 제보를 받아가지고 그걸 미래통합당에 넘기는 것 자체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렇게 해서 만약 그런 제보가 있었을 때 넘긴다고 한다면
아니, 어떤 형태의 제보든지 오면은 전달해야지. 그 전달 안 합니까, 그럼?
일단, 일단 도덕적으로라든지 그런 차원에서 어쨌든 그런 문제 의식이나 이런 것들은 없었다는 건지 그런 차원에서는
아니, 그게 도덕적으로 왜, 왜 문제가 되죠? 만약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뭐 그럼 그 십상시 문건 그 전달하는 것은 그럼 그게 그 도덕적으로 문제됩니까?
네네네 네 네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예.
아니 아니. 아, 예, 전화 보내세요.